저희가 6개월 준비한 자재입니다. 6개월 준비했는데 처음엔 항상 미스되는 부분이 있죠. 자갈은 너무 이쁘게 왔어요. 자갈은 너무 이쁘게 왔는데 포장이 조금 실수를 했습니다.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시간이 길어서 포장이 약간 약하게 들어와서 이거는요, 참고로 쇼핑몰에 놓고 저희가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하는 거예요. 너무 예쁩니다. 그다음에 회원님, 이 영상 뒤쪽에는 이 색상을 보존하는 방법에 대한 팁을 드릴 건데 이거는 토목코리아 저만이 줄 수 있는 팁이에요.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팁을 드릴 테니까 그건 영상 뒤쪽으로 조금 이따 자재부터 설명을 드리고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 새로 들어온 거 중에 우드스톤이에요. 너무 멀리서 오는 겁니다. 이건 인도에서 오는 건데요. 우드스톤이라고 지금 물이 마르기 전엔 이 상태예요. 두 개 다 비교를 해드려야 됩니다. 요게 이 광을 내면 좋은데 광을 내면 굉장히 비싸요. 이게 10kg에 요만한 포 10kg에 6,900원이에요. 팔레트로 사면 금액은 조금 더 떨어지고, 근데 우드스톤이 나무 모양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우드스톤이라고 지었고요. 뭐 레인보우 이런 이름도 있습니다만은 이 돌 가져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물을 뿌려 볼게요. 가만히 잘 보십시오. 물을 뿌려 볼게요. 요렇게 물 묻으면 요렇게 이쁜 돌로 바뀌어요. 보이시죠? 저쪽은 내가 좀 이따 뭘 하려고 해서 요렇게, 요게 이제 물이 묻었을 때하고 이게 물이 안 묻었을 때. 그래서 물 뿌린다는 건 뭐냐면 광을 낼 때 이렇게 광을 내는 거거든요. 광을 내면 요 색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물을 요렇게 뿌리면은 요렇게 이쁜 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항이나 요런 거 안에 놓으면 이 돌은 너무 좋고, 이 돌은 또 저희가 조금 심혈 기울인 게 작은 게 온 게 아니고 이게 우리 흔히 파는 요런 자갈이잖아요. 요건 자갈인데 요런 부로 마당에 깔라는 게 아니고 얘는 조경용이에요. 어디다 놓고 이런 거에다 놓는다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이쁘잖아요. 이렇게 한두 개 갖고도 이쁘게 이렇게 모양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조경 인테리어용이지 막 까는 어떤 토목용이 아니에요. 참고로 이게 저희가 이번에 심혈을 기울여서 가지고 온 거고요. 두 번째, 가격은 같습니다. 10kg 단위로고 이거는 블루 그레이라고 비치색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레이랑 비슷하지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돌은 광을 안 내면 비슷합니다. 색이라는 거는. 왜냐하면 깔 때, 갈아질 때 그 색상이나 희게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광을 내면 비싼데 이거 광 내면 1톤에 200만 원 할 거예요. 그래서 광을 안 내서 갖고 오는 거고, 잘 보십시오. 물 뿌릴게요. 얼마나 이쁜 색이, 제가 최고 좋아하는 색이거든요. 이게 지금.
요렇게 이쁜 색이 나가요. 근데 이게 골라진 못해요. 요 안에 다 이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그러니까 저는 요 비치색 요것 때문에 가져온 거거든요. 사실은 요거 색 때문에. 너무 이쁘죠. 요 색을 계속 보존하는 방법이 조금 이따 제가 영상 뒤쪽으로 넣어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렇게 해서 요거는 비치색이고 블루 그레이라는 이름으로 약간 blue tone gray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 요 색은 하얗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건 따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요게 이번에 다시 신제품 자갈 놓은 거고요. 이것도 조경 정원용이에요. 그냥 깔아놓고 막 쓰는 용이라기보다 이런 인테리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무슨 인테리어용으로 쓴다든지 무슨 화분 위에 올려놓는다든지 이러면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런 돌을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말 가격을 떠난 거예요. 요 돌만 갖고 온다고 하면 6,900원 했는데요. 69,000원에도 안 돼요. 이 돌은 갖고 오기가 너무 힘든 돌이에요. 요거는 정말 제가 이번에 브랜드화하고 싶은 돌 중에 하나고요. 나머지 이건 레드 마블, 붉은 돌인데요. 그 sandstone 같이 붉은 돌인데 이것도 물 묻으면 예뻐요. 제가 보면은 이것도 물 묻으면 이렇게 예뻐집니다. 근데 얘는 물이 안 묻어도 예쁘고 물 묻어도 예쁘고 그런 돌이에요. 이거 이쪽은 이제 이쪽은 보면 물을 안 묻은 거고 이쪽에 물에 묻은 거고 요 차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자갈은요, 항상 물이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차이가 많은 거 있잖아요. 그게 훨씬 더 이뻐요, 자갈이. 흰색이나 이런 거는 좀 단순화돼 있잖아요. 물 묻어도 그 색, 안 묻어도 그 색. 요렇게 물이 묻고 안 묻고 차이가 큰 색이 사실 우리가 정원이나 조경에 쓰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 더, 이제 이거는 레드예요. 우드 스톤 호박돌까지 설명을 드리고 제가 페인팅 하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야, 형님 이거 <laughs> 대박이에요. 이게 <laughs> 이렇게 크게 갖고 올 수 있다는 게, 이거는 현무암 호박돌이잖아요. 이거는 우드 스톤 호박돌인데 이것도 물을 묻혀 드릴게요. 요거 직접 보는 거하고 물 묻는 거하고 자갈이랑 같아요. 대신에 이렇게 큰 겁니다. 와, 이쁘죠? 이쁘죠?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물 묻으면 요 색이 원래 이 돌색이거든요. 근데 가공을 할 때 광을 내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광을 안 냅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놈은 대중소로 나눠서 지금 골라 가실 수가 있고요. 색상이나 이런 거는 오셔서 그냥 자기가 보면 알아요. 어떤 게 이쁜지. 그 다음에 줄이 많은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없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아예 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기쁘신 겁니다. 제가 레드, 수건 하나 준비하면 좋을 뻔했구나. 레드 하나, 그 다음에 요놈 다크. 어우, 줄무늬 많은 거. 줄무늬 많은 걸로 해드릴게요. 요거 줄무늬 많은 거. 자, <laughs> 이쪽으로 앉아서 설명드리면 더 재밌습니다, 의원님. 자, 이거는요, 토목코리아의 전입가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어떤 사람들도 알 수가 없습니다. 회원님, 돈 버신 거예요. 전입가 이런 팁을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자재를 많이 알고 있으니까. 이걸 우선은 조금 깨끗한 걸로 닦으면 좋아요. 아까 물 묻은 색을 계속 쓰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생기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고급스럽거든요. 계속 광을 낸 것 같이. 그러니까 이걸 광을 내면 가격이 10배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를 계속 광을 내면은 금액이 그만큼 올라가는. 근데 광을 내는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첫 번째는 그냥 물에 계속 잠궈 놓는 거예요. 물에 계속 있으면 광이 그렇게 나는 것 같이 보이고, 근데 우린 이런 노천 이런 데다 놔야 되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놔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럴 때 쓰는 게 투명 스프레이 광이에요. 이거는 자동차 거예요. 이거 한 13,000, 4,000원 하는데 우리 자동차 코팅할 때 이거 씁니다. 똑같이 카센터에서도. 근데 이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제가 또 신나집에 갔더니 이게 건강 무해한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이거는 또 다른 회사마다 다 있을 거예요. 제가 그냥 라카 이건 3,500원인가? 그러니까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냥 코팅제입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그래서 이 코팅제를 뿌리게 되면 색이 그냥 계속 물 묻은 색으로 계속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이쁘게 해놓고 싶은 곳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형님, 요거 자세히 좀 비춰봐. 이거 이제 좀 닦으세요. 먼지 좀 닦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스프레이 광을 코팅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 자체가 보시면은 이렇게 코팅 들어갔죠. 밑에부터 한번 해놓을게요. 하실 때는 어린애 없을 때 하시고요. 요렇게 들어가면 회원님 이거 말라도 이거예요. 계속 말라도 이 색이 계속 나옵니다. 요거 요렇게 해서 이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냥 디스플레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두 개 갖다가도 10kg면 이거 몇십 개 들어있거든요. 디스플레이를 쓰면 얼마나 많이 쓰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게 이쁠 것 같아서 요게 갖고 왔는데, 아, 이거 빛이 제가 두 개 다 해볼게요. 위에 한번 비춰봐. 근데 이것도 광을 코팅하는 건 이렇게 코팅을 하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보이시죠? 와, 대박 아닙니까? 이거 이 색으로 계속 보존할 수가 있어요. 이 색으로 계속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코팅제이기 때문에 광낸 거랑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이거 이렇게 광을 내고 쓰면 정말 좋아요. 이거 레드도 이것도 광을 내볼게요. 여기다 놓고 보십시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이거 스프레이, 처음에 스프레이 냄새가 나기 때문에 어린이들 없는 데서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스프레이가 인체에 무해한 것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이건 나중에 제가 또 조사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그럴 겁니다. 일신에서 나오는 이 라카도 이게 라카인데 이렇게 광을 내주는 라카가 있어요. 투명광을. 이렇게 해서 디스플레이용으로 쓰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요 색으로 계속 가는 게, 그래서 제가 시험을 해본 게 여기 또 똑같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은 이건 굳어야 되지만 이게 지금 며칠 전에 해놓은 겁니다, 회원님. 어제 그저께인가 제가 테스트 하느냐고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냥 광이 이렇게 나잖아요. 원래는 이 색이어야 돼요. 요 색. 그냥 이렇게 색이 없는 거. 근데 이렇게 계속 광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광이라기보다 모양이. 그래서 이 스프레이 이런 걸로 쓰시면 너무 좋고, 여유, 이건 자동차에도 쓰는 거기 때문에 태양빛도 다 막아줄 정도로 자동차 코팅 벗겨졌을 때 요걸로 페인팅 코팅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갖다가 요렇게 쓰시면 얘 너무 좋아요. 특히 아까 호박돌 있잖아요. 큰 거. 우리 우드 스톤 큰 거 같은 거 스프레이로 이쁘게 해놓고 조형 공간 어디다가 놓으면은 이거 뭐 5,000원짜리가 55만 원짜리 이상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팁까지 드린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세부적으로 더 쓰임새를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